이미 몇 개는 바닥에 떨고 놨네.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여보세요? 병. 비싼 거다. 2층 가다. 히!
비는 사람.
어!
오!
두 칸 비어, 두 칸 비어.
어! 뭐야!
뭐야?
나칸 비어, 나칸 비어!
나도 칸 저기 안에 있대, 템이.
어?
됐어. 여기 안에 바닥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한 칸.
나도 집을게.
잠깐만, 잠깐만. 짚고.
됐어, 가자.
다 집었어?
어디다가 온 거야? 나 무서웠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laughs>
함선 찾아봐.
우클릭 해봐, 우클릭.
우클릭해서 가, 우클릭해서.
이건 뭐지? 회로, 이거 벌이야, 벌.
이 회로벌, 왜?
이것도 벌.
어, 버려, 버려.
아니, 아니,
어떻게 나가, 이거?
어이씨.
아니.
어?
벌집 건드리지 말자.
조심, 조심.
벌집 피자 뭐야? 벌집 맛돌이래. 저거 잡아보래.
어?
어?
갖다 놓고 할까, 그러면?
그래,
오케이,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와,
템
와볼까?
갖다 놓고.
두고 죽어도 되니까 템 두고
오케이, 오케이.
벌집 100원 넘는데!
가.
가자, 가자.
무게 없으니까.
벌집 맛돌이래.
아까 있었는데 벌집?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벌집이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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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죽었어, 씨발, 뭐야?
때려!
먹었어, 벌집 먹었어!
먹었어?
누가 먹었어?
먹었어?
야, 벌집 먹었어, 먹었어.
뛰어!
와, 저거 굴러다니는데?
잠깐만.
와! 와! 씨발! 어떡해!
<laughs> 잠깐.
야, 이거 어떡해! 야, 잠깐만.
아니, 전쟁이다, 왜?
야, 잠깐만.
야, 시체 챙기자, 시체 챙기자.
나.
잠깐만, 시체 챙길게.
와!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아! 와! 와! 약속 사용중! 안 돼! 아, 씨발, 더 뛰었는데!
죽었어.
벌집 사막 뭔데?
죽었어. 아니, 이거.
아, 3일이면 충분한데,
오케이.
Welcome to your first day on the job.
이게 너무 빠듯했어.
아.
아, 충분하긴 해.
This is
와,
맵
your very own
130원도 싸고.
바꿔.
130원 다시야?
autopilot
어휴.
이제 제대로 해보자 한번.
where you will eat and sleep for the duration of your contract.
자, 좋은 맵 좀 보자.
살아나자마자 컴퓨터에 죽는 사람 누구야?
아니 근데
아니, 홍수맵으로 왔어, 왜?
이번에 홍수야, 할만하네. 홍수해.
아 성태 혹시 아까 그 터렛 발사된 형 중인 소리야?
아, 할만해?
얼마인지 보자. 스캔해봐, 스캔해봐.
아니, 사거리가 정말 말이 안 돼.
아니,
그냥 스캔해봐.
아니, 성능이 이빨.
하나는 써, 하나는 써.
계속 여기 다 바다인데?
야, 뭐야, 이거!
아 여기 떨어지면
아이
여기 1,400원.
죽어. 떨어지면 죽어.
1,400원이다, 1,400원.
죽겠는데, 이거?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나갈.
피해, 피해.
아, 잠기기 전에 탈출해야 되네.
여기 1,400원어치야.
어?
한탕해, 한탕해.
어?
Time attack이야, time attack.
오케이!
호다닥 가자. 4시 전이면은 챙겨올 것 같긴 해. 호다닥 가서 떼매오자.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다 들어갔나 벌써?
아니야, 도현이밖에 안 들어갔을걸? 나머지 애들은 쫄보라서 아무도 안 들고
아니, 4칸 남았잖아.
우리
왔고?
야, 정면은 그거 털렸어.
호다닥 가자. 오!
여기 털었어?
어? 나가자. 어디 뭐 없나? 여기선 어떻게 탈출하지? 일로 가야 되나? 함선에서 가면 쓰면 재밌어진다고? 어! 어!
열어봐요.
저거는 못 열어. 그 이상한 문.
아, 상자 열 수 있잖아. 너 안에서 함선에서 열어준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뭐 장비 만지니까 열렸어.
여기 길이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 여기.
문 여는 그게 있네.
길이 어디요?
여기 같은데 여기? 와!
왜?
호들갑 뭐야?
왜?
와! 씨!
뭐야?
뭐 도현이야?
누구야?
어, 도현! 아, 도현이다! 도현인데!
어?
뭐야 저거?
빨리 가, 빨리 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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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죽어 뭐야?
어?
뭐야? 야, 저거 뭐야? 뭐야? 야, 저 이상해! 호종아!
형! 형 도망가! 와! 씨발!
나간다! 방금 뭐야? 호로아 뭔데? 저 서 있는 거야 지금? 야, 호종아! 호종이 맞지?
형 일로와.
어? 어?
오케이. 어, 살았다 그거.
야!
왜?
뒤에 뭐 이상한 새끼들 쫓아와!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이 뭐야, 씨발, 뭐야, 이거!
왜? 야, 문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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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으라고, 문 닫으라고, 문 닫으라고!
야, 문 닫아, 씨발, 문 닫아! 아, 빨리 개소리야, 문 닫아! 아, 와우! 와, 씨! 어, 저 새끼들 뭐야?
아이씨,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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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저 새끼들 뭐야, 씨발!
야, 너밖에 없어? 너밖에 없어?
어? 몰라, 아니, 다 변했어, 갑자기. 내면에 호러가 깨어났어, 씨발.
야, 아, 나도 그거. 야, <laughs>
세상에 캐리했어. 아니 나 진짜 개 맛있는 거 먹었는데.
아니, 도현아, 네가 변하면 어떡해, 괴물로!
야, 방금 뭐야?
세상에 캐리했어. 아니 김도현 호러가
아, 존나 무섭네?
3명 죽었잖아.
돼가지고 우리 다 죽였어.
세상에 캐리했어. 대상 캐리했어.
뭔 캐리, 네가 트롤한 거지, 이 troller야, 이씨.
아니 뭐야, 김나야, 뭐야, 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방금 그거 뭐야?
세상에 캐리했어.
troller야.
가면 들고 있으면 혼자 들고 있지 마. 절대로.
그거, 들고만 있으면 된대.
그래, 알았어.
아, 개소름 끼치네.
오, 1680원.
아, 돈 많이 벌 수 있었는데.
여기 1680원이야.
화장실에서 쫓아오네.
아이씨, 또 못 먹을 거 아니야.
아싸, 좋아, 좋아.
여기인데 B인 것 같아. 동물군 다양하네.
B. B? 어씨.
아, 존나 무섭네.
아니, 이번에는 우리 좀 잘해보자.
서로, 이번에 살아가자, 나.
오케이.
나 이번에 저기 했어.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나 1인분 했어, 1인분.
아, 여기 내려가지 마. 여기 낭떠러지야.
내려가지 마, 제발. 돌아가야 돼. 저기 앞에 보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서프라이즈의 위험성이에요.
버려, 버려.
아, 씨발.
와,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자꾸
도현이
안아줘요 하더니만,
서프라이즈 걸리고 진짜.
아,
아, 갈 뻔했네, 나도.
갑자기 똑같이 되는 거야.
안 보여.
아, 너무 어두워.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거, 씨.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야, 없다, 없다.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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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또, 왜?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 사람이.
아, 또, 저 있다, 괴물 저거.
야, 체급이 좀.
아,
와, 이상한 게 있는데?
아이템 먹었어, 이제. 나 아이템 먹었어.
야, 씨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그냥, 어? 아, 왜 먹고 자살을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아!
아이씨, 왜 데리고 와!
야, 저거 뭐야?
야, 모기 들어왔어, 모기 들어왔어!
저거 뭔데? 야, 저거 뭐야? 어!
야, 모기 용수철 마냥, 와, 뭐야, 이거!
야! 야, 뭐야, 어떡해! 코일헤드 뭐야, 저거?
코일헤드, 씨발, 코일헤드, 코일헤드! 야, 이거 화장님 어떻게?
야, 야, 길이 어떡해?
밀지 마, 씨발, 밀지 마!
아니, 이거 어떡해?
야, 씨발!
아, 이거 뒤돌면 안 되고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된대.
조전데, 이거?
아.
쳐다봐, 주시.
한 명이 쳐다봐봐, 한 명이. 아, 막혔다, 씨발. <laughs> 아, 다 같이 뒤돌고 바로 다시 쳐다보는 거야?
야, 앞으로 땡기자, 일단, 뒤돌아서.
좀 땡겨.
어?
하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야, 이 내 통 아니야, 내 통 아니야. 오케이, 버려, 버려. 야, 우리 씨.
아, 이거 한 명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지!
아, 몰라, 나 살았어.
야, 뭔 소리야, 이거? 야, 도인 죽었는데?
도현이 죽었어?
도인 죽었어. 먹혔어. 팍 소리 났는데?
아이,
아니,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어떻게 문 닫는 게 없는데?
발소리 형이야?
아! 야, 괴물 또 있어! 괴물 지났어! 에이! 아! 야, 괴물 온다! 으아! 살려줘! 나 간다! 아!
이게 이래서, 아니, 이럴 줄 알았다니까? 그냥 갈게. 전진. 어? 뭐야? 에이, 죽었잖아. 어차피 죽었어, 봐봐, 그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갔어, 갔어, 갔어. 봐봐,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실종 아니잖아.
살아있어.
대상현, 대상현.
와.
이 형 왜 살아있냐?
아니, 니네 딱 사이즈 보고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런했어. 어차피 수익했잖아.
야, 다시 가자.
어차피 우리 수익 쉐어했는데 다 죽으면 조져.
여기?
오케이.
이게 돈 쓰면 전멸이지? 쓰면 안 돼.
아니, 써도 돼, 써도 돼요.
엎어, 엎어, 엎어기.
어? 써도 되나?
예.
아니 돈을 다 쓰는 게 맞는 게 죽으면은 그
아니 손전등 하나씩만 사자 일단.
가짜. 뭐?
여기서 돈이 깎여요 형 어차피.
무전기는 한 명이 함선에서 이러고 있으면 좋긴 하겠네.
그니까.
그래.
아, 그럼 무전기를 함선에 뒀다가 제일 먼저 오는 사람들이 뒤통실 해줘.
응. 그래.
아 먼저 온 사람이.
함선에 하나 놔둬.
괜찮다.
근데 지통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여기서 뭘 해줘야 돼?
<coughs> 여기는 얼마지?
근데 솔직히
뭐 문 열어주고 뭐 할 수
주변에 몹이
여기서도 할 수 있는
있다는데?
있다 이런 거?
거 없어. 그냥 가야 돼. 솔직히 말하면 할 거 없어. 가자.
그럼 내가 일단 들고 갈게 난.
오케이 고.
오케이.
가자.
한 명 나머지 누가 들어?
몰라.
한 명 내가 뜰게. 아, 내가 뜰게.
오케이 형이 가.
자, 다들 환승하세요.
지휘 통제, 그럼 지휘 통제.
들어가자. 어.
아니,
쇼?
안전, 안전, 안전.
군대에서는 지통실 꿀이긴 했는데 당직 구간.
아, 정면.
바로 올라가 볼까요?
나 무전기를 안, 들어갔구나.
들어갔죠 왜?
어, 앞에 뭐 있는데? 쟤 뭐야?
뭐가 있어? 어?
아, 저거 친구다. 저거 도와주는데.
가자.
쟤 따라오라는 애야?
어. 그거 아닌데? 바퀴벌레다.
아무리 봐도
아니잖아! 아이!
<laughs>
바퀴벌레 뭐야, 이거?
바퀴벌레, 바퀴벌레.
아무리 봐도 친구가
마 선생이야, 마 선생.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닌데?
마 선생이야.
야, 바퀴벌레 겁나 크네.
바선생 겁나 커 여기.
아니, 씨야, 이거 공기가 충분 산소가 넘치나?
플레임 들려? 어디야?
벌레 새끼들이 크냐, 이렇게.
여기 있다, 여기.
들려요. 여기 있어요.
여기가 어디야?
<laughs> 둘이 뭐 1m
여기 저
야 이거 잠긴 거
무전.
지하에 있어 지하에.
열어줘. 이거 열어봐.
아, 나도 지하에 좀 멀리 갔다 갑시다.
아니, 둘이 더, 뭐,
둘이 왜 1m에서 씨발
아니 앞에 있는데
바로
나
더맨 넘어세요?
왜?
지하에 있어. 그럼 나는 지상으로 갈게.
오케이, 그럼 나 우리 파티 지하로 감.
아, 옆에 있잖아.
아이, 봐봐.
아니
아,
뭐
뭐해?
말하는데.
하는데, 둘이.
아니 둘이 뭐해?
아니 바선생 있는 대로 가야 돼.
아 그래?
어, 여기.
어, 바선생 있는 대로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와, 마선생, 씨발!
야, 바선생 어떡해?
아, 마선생 지하에서 도망갔어!
으아!
야, 바퀴벌레, 나 맞았어!
어이?
새끼 진짜 위험해.
아니, 비켜!
아야!
새끼 진짜 위험해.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거대 괴물 발견! 아니, 뭐야, 갑자기 큰 놈은 저거 어떻게 와?
야, 씨발.
안
아니 뭐야?
저 새끼 어떡하지?
아니 아니
여기는 입구에 바선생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씨발 둘이 뭐하냐?
다른 던전 들어가자. 아 들어와.
내가
아씨, 저거 어떻게 해?
나부터 들어갈게요.
돼지
나 한 대 맞았어.
야, 입고 있어.
입구에 바선생 있어. 나 한 대 맞았어요. 위험함.
아니 그거 같아. 그 여고생들
조심하세요.
아
이거 런 해야 될 것 같음.
신나가지고
이거 후문 찾자.
위험함.
후문 찾자.
아, 후문으로 갑시다.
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분명히 그 비상탈출 그 있을 것 같아.
아, fire out,
아, 좆될 뻔했네.
까르륵 하는 거 같아 그냥 까르륵 이러면서
fire out, fire out.
어, 씨. 아, 여기는 후문 가려면 사다리가 있어야 되는데.
뒤로. 아 그래?
아, 그럼 못 가?
우리 사다리가 없잖아.
그럼 못 가는데 그냥 다음에 가든가 그러면 이거.
가야 되나?
탈출해야 돼?
이거 뒤져.
아니, 바퀴벌레 한 마리한테.
이거 가면 못 가. 바퀴벌레 한 마리인데 어떻게 이거 뚫고
아니
아니
갈 텐데.
그러면은
그러면 바퀴벌레 한 명이 시작하는 거 어떤데?
야, 어떻게 갔어 거기?
한 명이 바퀴벌레 드리블하는 거 어때?
이거 한 명이
한 명이 드리블하자.
오케이.
나 만피 아니야.
그래 그러면.
어떻게 갔냐? 어떻게 갔어 거기? 나 여기 갇혔다. <laughs> 나 조난당했어. 얘들아!
아니 근데 발로란트도 딸피가 그 베이킹하지 않나?
그치. 그리고 한 명은, 최소한 한 명은 여기 남아있어야 돼.
어이.
전멸하면 템 다 날라가니까.
아니 근데 일단은 내가 기지에 가서 나 물건 좀 놔두고 올게.
아, 맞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그러면 플레이님.
플레임님이 그 지휘 좀 하세요, 지휘 좀.
제가 무전으로 알려드릴게요.
무전해.
무전 때려요, 무전 때려요.
우리 무전 있으니까 상황 보고 갈게.
어디 몹이 어디 있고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근데 이 와중에 김성태 어디 갔어?
김성태 사라졌어.
죽었나?
또 죽었어?
아니, 왜 죽어? 죽을 데가 없는데.
여기 사람이 갇혔어요. <laughs> 잠깐만. 왜 점프가 안 되냐, 이 씨발. <laughs> 아, 진짜 좆됐다.
어.
아니, 어디 갔어, 이 형?
나 잠깐 나갔다 올게, 그러면. 아래 갔다 올게.
야, 우리 안 가도 돼. 안에서 확인해준대, 몹 위치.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근처만 둘러볼게, 잠깐, 그러면.
나도 근처만 둘러볼게. 도현아, 여기 있어.
근데 5시야.
둘러만 볼게, 둘러만.
빨리 가야 돼.
아, 4시인데 지금 벌써? 아,
그냥 갈까? 이거 좀 애매한데? 4시면은 이거 우리가 여기서
아니, 4시면 파밍할 시간도 없어, 근데 이거. 근데 이거 뭐예요? 여기 정문이랑 이거 정문이랑 뭐예요? 이거 여기 정문 뭐야, 이거?
정문이 저기도 정문 있네?
그러니까 이거 뭐야?
몰라.
저기 가보자, 차라리 그러면.
아니, 어디 갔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우리 여기로 왔었잖아, 이쪽으로.
오케이. 우리 회군할까? 어, 회군하자.
회군해, 회군해, 회군해. 이거 이렇게 해봤자 의미 없어.
저녁 때 위험하다.
텄어, 텄어, 텄어.
플레이님 지금 어떻게 됩니까? 상황 보고 좀. 아니, 뭐야, 아직도 안 갔다고?
아니, 우리가 더 빨리 가겠다, 이거, 씨.
아니, 집에 언제 가?
여기 사람 있다, 이거 누구야? 이거 플레임 아니야, 이거?
어디? 나 안 보이는데?
요거, 요거, 요거. 누구야, 이거?
버그 나 안 보여.
누구예요?
집에 가고 있어요.
아이씨, 뭐해!
아니, 뭐야, 이 사람 여기 있잖아.
어디가?
아, 집에 간다며.
이쪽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
아니, 돈이 안에서 커버해줘가지고
아니, 김도현 어딨어?
던전에 들어갔어.
아, 이제 무섭지도 않나?
성태는 죽었나 본데?
가보서 확인해야지, 뭐.
여기 사람 빠졌다고! 씨. 씨발. 아니, 여기서도 더 걸려, 여기서!
애초에 이 길로 온 거 자체가 레전드 크크크 야빠.
아! 아! 사람 살려!
어? 잠깐만, 김성태 소리 나는데? 우리 기지 어디야, 이거? 잠깐만. 아, 알겠다. 여기다, 위치. 어, 잠깐만, 이거 느낌 쎄한데? 누가 오나 본데? 플레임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이거, 와! 와! 뭐야? 어? 아니,
오른쪽으로 아래. 나 따라와, 현이야.
계속, 계속 오른쪽으로 해, 그러면.
어, 여기 아닌데? 함선이 어디야? 안 보여.
형 진짜 죽겠는데? 우리 둘만 남았어? 아니지?
어, 우리 둘만 남았어.
여긴가? 아, 여기도 아니고.
단 둘만. 우리 생존해야 돼.
여기.
올라가자.
빨리 와요.
직진해. 괴물이다.
어? 형!
한 명 죽을 거야. 왜?
나 갈 것 같아! 빨리 우리 둘 중에 떨어져, 떨어져!
나도. 으아! 나 죽는다, 효니야. 효니야 죽었니? 네가 갔구나. 여러분, 저 혼자 남았습니다. 저 혼자 남았는데 배터리도 끝났어요. 조졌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배터리가 끝났어요.
어? 미아 엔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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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망했어.
진짜 레전드.
망했네 그냥. 와.
아, 이거 또 둘이 태초마을이야?
아유, 회사 가서
아니, 마감일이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
잘릴 준비해.
아이, 야,
그래.
아니, 우리 또 우주
이호정 네가 가서
야, 그래도
쓰레기
좀 빌어, 그냥 사장님한테.
마무리 좋아, 이거.
내가 뭘
아니, 잠깐만, 이거
이미 사고
잡아야 이게.
문을 열고 여기 있으면 안전한데?
아니, 그것까지 날라간다니까.
그것도 같이 날라간다니까?
캐비넷까지 다 날라간다고.
아니, <laughs> 아, 캐비넷이 날라가?
쉣!
아, 이게.
그래.
다들 꽉 잡아!
오케이!
유럽 가고 싶었는데.
자,
서로 손 잡으면 안 죽습니다! <laughs> 아니, 비버갔네, 이거.
죽음을 받아들여라, 이 바퀴벌레 같은 것들아.
아니, 내 동료들 야, 잠깐만, 동료 한 명 한 명씩 날라가는데?
졸라 바퀴벌레 같아.
야, 내 동료 한 명 한 명이 날라가고 있어, 잠깐만.
난 먼저 나갈게 그냥.
어이, 너무 끔찍해.
와, 한번 걸렸는데.
아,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